초대교회 성도들은 배경이 있거나 지식이 많거나 실력이 있거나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나타나서 전 세계를 정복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다른 걸 보지 않고 한 가지 확실한 것, 그걸 봅니다. 그래서 성도는 뭐가 확실해야 되냐? 우리가 좀 다른 건 부족하다 할지라도 복음만은 확실해야 됩니다. 갈라디아 3장 1절에 이렇게 말했죠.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하나님은 복음을 우리 앞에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초대교회 당시는요, 직접 그들 앞에 일어난 십자가 사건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지금은요, 여러분과 저에게 성취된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확실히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복음을 모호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감추지 않습니다. 밝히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것을 못 보는 자들이 있습니다. 사탄이 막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사탄이 그렇게 역사하는데 부응하는 것은 내 속에 있습니다. 우리 속에 깊이 각인되어 있는 상처가 있고, 자기 신념이 강하고, 자기 틀이 강하고, 자기 경험을 고수하고, 그것을 가지고 혼미하게 하는데 결국은 내가 속아요. 내가 스스로. 우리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 분명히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왜 꾀고 있습니다. 근데 꾀임을 당해요. 결국은 스스로. 첫 번째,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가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속고 복음 놓치는 건 어리석은 거예요. 갈라디아 성도들은요, 복음을 놓쳐버리고 율법 지켜야 구원받는다 라는 꾀임, 속임수를 따라가 버렸어요. 이들에게 있어서는 모세 율법은 어마어마한 것이었습니다. 뼛속 깊이 각인된 것이죠. 복음을 받았지만은 각인된 자기 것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율법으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라고 바울은 물으면서 너희가 어찌 복음을 떠나 율법으로 육신으로 가느냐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는 그 순간 우리 속에는 성령의 역사가 임합니다. 우리가 죄에서, 사탄에게서, 지옥 상태의 그 운명에서 해방하고 벗어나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데, 이것이 우리 삶을 개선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성령의 역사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 버리는 겁니다.
그 순간에 우리 운명이 바뀌고 우리 영이 살아버리는 겁니다. 생명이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구원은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임하셔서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살게끔 하십니다. 어려울 때만, 답답할 때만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바람이에요, 그냥. 정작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까마득하게 놓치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고요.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우리는 이 비밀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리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까지는 내 증인 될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주시는 이 영적인 어마어마한 축복을 놓쳐버리고 육체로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놓쳐버리고 우리는 행위와 율법으로 가듯이 이렇게 어리석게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복음, 말씀 다 놓쳐버리고 사람 말, 사람 일 그런 것 가지고 다 뺏겨버려요. 자기 속에 깊이 들어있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을 못 받는다면 어리석도다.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모세보다 앞선 아브라함의 복음의 믿음. 바울은요, 지금 모세 율법에 빠진 그 어리석음을 설명하려고 아브라함을 인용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축복하셨다고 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한 자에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아브라함이 이렇게 복이 있는 사람인 이유가 뭘까요? 아브라함은 실수 참 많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복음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8절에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않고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은 그냥 잘되라는 축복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약속입니다. 이 복음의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 그렇기 때문에 복 있는 자요 축복된 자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복음이라고요. 아닙니다. 처음부터 복음입니다. 아브라함도 복음이었고요. 그리고 아브라함 이전에 아담 하와 때부터 복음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을 거론하면서 율법보다 먼저 주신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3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이 복음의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한다. 그런데요, 갈라디아 성도들은 복음을 버리고 율법과 행위로 들어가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믿었죠? 예수 그리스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리스도의 약속을 잡고 그것을 바라봤습니다. 금방 안 되어도 속지 않았습니다. 금방 안 되어도 언약 놓치고 육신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실수할 때도 있었지만은 다시 언약으로 돌아와서 언약 잡았습니다. 성도는 절대 복음 놓치지 말아야 돼요. 때로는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어도요, 그것 때문에 누가 너희를 꾀드냐? 복음에서 시작하여 육체로 빠지느냐? 근데 처음에는 믿음처럼 시작했다가 나이 들수록 약해질수록 내끼 나와요. 우리의 마침이 이상하게 되면 안 됩니다. 날이 갈수록 복음으로 열매 맺어가야 됩니다. 복음 속에만 집중하면 하나님은 우리 노년을 그렇게 축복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 아브라함처럼 때로는 빨리 안 되는 거, 연약한 거 있다 할지라도 언약에 집중하는 우리 인생으로 가야 됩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 속에 있는 성도가 저와 여러분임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네게 지시할 보여줄 땅으로 가라. 언약적 축복이죠. 그죠? 복이 되게 할지라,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근원적 축복이죠. 그죠? 너로 말미암아 대표적 축복이잖아. 네 씨로 말미암아 기념비적 축복이고, 너를 축복한 자 내가 복을 내, 너를 저주한 자 저주하리, 너를 당할 자 없게 할 것이라는 거죠. 불가항력적인 축복이죠. 이 축복은 여러분 바로 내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오실 그리스도의 약속을 붙들었는데 우리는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성취하신 약속을 붙들어요. 더 확실하면 더 확실하지요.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의 축복은 나의 축복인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소돔 살았습니다. 아브라함 때문에 아비멜렉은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 때문에 가나안 땅에는요 여호와 이름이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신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은요 전쟁을 그치고 이방인에게까지 이 복이 미치게끔 역사하신 거죠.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주신 축복이에요. 복음 붙든 성도를 통하여 세상 불신자를 살리고 237 나라 살리들 계획을 갖고 우리를 부르신 거 아니겠습니까? 복음 놓치고 종교를 가면 되겠습니까? 영적인 거 놓치고 육신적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복음의 축복을 놓쳐버리고 자꾸만 사람 생각, 사람 말, 섭섭한 거, 안 맞는 거, 그리고 내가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걸려있는 거, 그게 다 빠져가지고 진짜 중요한 축복을 다 잃어버린다면 어리석다. 여러분과 저는요 절대 복음만 잡아야 됩니다. 육신으로 가지 말고 이 영적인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도 빨리 안 되는 것 같아도 아브라함처럼 단을 쌓으십시오. 언약 잡고 단을 쌓으며 주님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원조의 축복으로 역사하십니다. 산업에도 렘넌트를 키우는 자로서, 교회를 살리는 자로서, 세계복음에 응답받는 자로서 하나님은 원조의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머나먼 이야기처럼 들린다면 어리석도다. 이게 내 것으로 탁 잡는 자, 그 축복을 응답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 교통 함께 하심이 아브라함과 같은 이방인 살리고 열방 살릴 축복으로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이 언약을 놓치지 아니하며 이 언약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응답을 받아 원조의 축복을 받아 교회 살리고 후대 살리고 죽어가는 불신자 살리고 현장 살리는 응답 속에 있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또 모든 언약 잡은 우리 렘넌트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